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로마서 11장 36절을 통하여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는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주로 말미암는 삶, 주님이 결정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환경과 조건 가운데 믿음으로 즐기면서 살아가며 로마서 11장 36절을 암송하는 것을 적용하였었습니다. 바로 암송을 눈 감고 해보겠습니다. 개역 한글로 암송합니다. 로마서 11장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간단해서 쉽게 암송할 수 있었습니다. 주로 말미암는 만물과 주로 말미암는 이 세상의 역사와 주로 말미암는 저희 인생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큰 은혜를 베푸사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삼아주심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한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평생 제자 삼는 사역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서 감사가 되었습니다. 저희 인생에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이사야 48장 17절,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사야 48장 17절에 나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은 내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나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나의 미래에 펼쳐질 인생은 만일 제가 순종만 한다면 하나님은 절대주권의 결정과 인도하심으로 최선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확신합니다. 저는 전적으로 주로 말미암는 저희의 인생을 신뢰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47장 1절로 5절 12절. 그가 나를 데리고 전 문에 이르시니 전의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실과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실과가 끊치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실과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옴이라. 그 실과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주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라. 묵상 내용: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물이 네 가지 형태로 형성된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이 발목에 오를 만큼 차서 걸어서 능히 건널 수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물이 무릎에 오를 만큼 차서 걸어서 건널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물이 허리에 오를 만큼 차서 걸어서 건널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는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습니다. 물이 에스겔 선지자가 걸어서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습니다. 물은 하나님의 성전과 하늘 하나님의 보좌에서 내려오는 성령으로 비유하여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요한복음 7장 38절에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생수의 강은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생수의 강물의 높이는 성령 충만한 삶의 강도를 나타냅니다. 네 가지의 강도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는 발목 정도 차는 생수의 강, 두 번째는 무릎 정도 차는 생수의 강, 세 번째는 허리 정도 차는 생수의 강, 네 번째는 키를 넘기는 도저히 걸어서 건널 수 없어서 헤엄쳐서 건너야 하는 넘치는 생수의 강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서 5장 18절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되 키를 넘겨서 도저히 걸어서 건널 수 없으며 헤엄쳐서 건너야 할 정도의 넘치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성령의 강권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자신의 뜻과 생각으로 움직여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강권하여 하나님께 사로잡혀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발목과 무릎과 허리에 오는 생수의 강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걸어갈 수도 있으며 자신이 원하는 생각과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주여, 저는 오직 하나님의 보좌와 성전으로부터 내려오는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 원하며 제 키를 넘길 정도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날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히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삶을 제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적용사항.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기도하고 순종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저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며 기도의 삶에 전심으로 부르짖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의 삶이 그치지 아니하고 지속해 나가게 하소서. 성경 말씀 읽기를 작년에 못다한 분량을 더욱 보충하여 열심히 읽을 수 있도록 적용합니다. 오늘 에스겔서를 완독하는 것을 적용합니다. 주의 성령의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1월 9일 새벽 5시.